자, 일월 삼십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삼백이십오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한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우리 안이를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브라함의 신분과 권세와 그 비밀을 누릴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새벽에 하나님의 도우신 은혜가 주의 성전에서 충만하게 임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로 팔 절입니다. 자, 사도행전 일 장. 자, 잘하는 말씀이지만은 영원한 언약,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언약입니다. 자, 천천히 일 절부터 팔 절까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사도행전의 이 말씀은 예수님이 마지막 미션으로 언약으로 준 말씀이고 평생 영원히 기억해야 될 말씀입니다. 항상 오직 예수, 항상 그리스도.
완전한 그리스도, 영원한 그리스도. 이게 기초가 아니고 얼마나 많이 나왔습니까? 성경에서 많이 나오고 계속 나온다는 말은 아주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약속을 붙잡고 시작합시다. 그래서 성경의 육십육 권의 주제는 그리스도요, 그분의 그리스도의 얘기인데 그 그리스도께서 마지막으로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히 붙잡아야 될 언약과 미션과 능력입니다. 그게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입니다. 데오빌리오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물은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했다. 누가가, 누가복음에 누가가 먼저 쓴 글, 사도행전보다 먼저 쓴 글, 누가복음의 그 주인공, 그분은 바로 예수님에 대한 얘기인데 누가가 복음을 기록했는데 그 복음은 곧 갈보리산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성경에 약속대로 오신 그리스도다. 갈보리산의 십자가에서 단번에 다 이루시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최고의 증거는 부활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이라는 증거로 부활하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부활하심으로 사망과 죽음과 지옥과 저주를 완전히 끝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 하나 예수님의 마지막 목표는 뭐냐? 다시 하늘 보좌에 계시면서 동시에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훈련의 맨 마지막에 목적은 뭐냐? 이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깨닫게 하고 그 예수님께로 직접 우리 안에서 우리와 함께 영원토록 함께 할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게 성경의 주제고 모든 것이죠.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다. 오늘 이 절에 보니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잖아요. 기록하시고 삼 절에 고난받으시고 확실한 증거로 살아계심을 나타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확실하게 부활하셔서 증거를 남기시고 살아계시다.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clears throat> 고백하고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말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단번에 완전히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그리스도, 그분이 복음이시고 그리스도의 오직 그 복음을 붙잡는 자에게 그 사람의 속에 그와 함께하고 만남 속에 가정 속에 모든 그리스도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느니라. 하나님 나라의 반대말은 뭡니까? 사단의 나라죠. 영적인 얘기란 거죠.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붙잡으면은 가는 곳마다 사단이 여러분의 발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이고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유일성의 축복이죠. 오늘도 나와 만남과 모든 Immanuel, 여러분의 직장 이삼칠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라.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준 그 속에 가장 중요한 키가 뭐냐? 하나님의 나라. 바울이 회당에 들어갔는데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모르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아요. 다시 그리스도를 말해주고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말씀하니까 에베소의 우상과 귀신과 흑암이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을 선포할 때 그 그리스도께서 사단의 권세, 죄의 권세, 지옥 권세를 해결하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얘기할 때 그래도 바울은 그리스도와 십자가의 능력과 부활, 그것만 말하기로 작정을 하죠. 왜요? 그것만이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능력인 것입니다. 오늘도 그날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십 일 동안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얘기하고 믿는 순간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우리에게는 주님 앞에 이 땅을 떠나는 날은 완전한 몸, 부활의 몸으로 입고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믿는 순간에 우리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거죠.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도 너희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이 다음에 죽어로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예수님 믿고 성령 임한 사람, 예수 생명 임한 사람, 예수 생명 가진 사람, 예수 능력 권세를 가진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오늘 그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과 하나님의 나라를 붙잡고 기도하면은 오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약속은 뭐냐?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성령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 속에 임하고 가는 곳마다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붙잡으면은 오 절의 약속대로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성령 세례라고 하죠. 이미 믿었지만은 계속해서 성령 충만과 성령 세례는 다른 것이죠. 믿는 순간 우리가 구원받지만은 오늘도 우리에게 뭐냐? 이 성령으로 하나님 내 마음 생각 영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그렇게 되면 팔 절에 예루살렘부터 땅 끝까지 내 증인 되리라. 그래서 올해 우리 Immanuel 교회 표어가 나를 살리는 건 뭐냐? 오직 그리스도가 임하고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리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면은 내가 사는 것이고, 그러면은 그 뒤에 예루살렘과 내 교회가 사는 거죠. 그러면서 유대 사마리아 땅끝 지역과 그리고 땅끝 이삼칠 나라까지 증거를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오늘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 성령의 역사를 믿고 유일성의 축복으로 오늘도 재창조의 능력으로 오늘도 약속만 붙잡고 우리가 할 일 있으면 다 한 가지입니다. 십사 절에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약속은 믿으면 됩니다. 성령 충만은 주시기로 약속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받습니까? 아침에 믿음으로 받습니다. 나에게 그리스도로 부활의 능력으로 성령으로 충만함을 주옵소서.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음으로 받고 얼마만큼 성령 충만을 해야 됩니까? 믿는 순간에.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약속 잡고 기도하여 복음으로 성령으로 능력으로 충만받고 오늘 이십사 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날이 되시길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갈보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유일성의 복음을 붙잡고 오늘도 우리 안에 모든 Immanuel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사단이 무릎 꿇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질병과 병마와 흑암의 세력이 권세 있는 주 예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시고 오늘 이 아침에 성전에서 방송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Immanuel 가족들, 주의 백성들에게 오직 성령으로 부활의 능력으로 말씀으로 충만하게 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말씀 붙잡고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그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임마누엘의 환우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리게 하시고 보좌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고 치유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의 축복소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